오늘은 부처를 쏴라 라는 책에 소개된 숭산 큰 스님의 일화인데요. 들려드리는 이야기와 비슷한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막대기로 탁 하고 소리가 나게 치시고는 이게 그거다 하시는 부분이 저는 잘 이해가 안 갔습니다. 이 부분은 설명이 불가능한 건지 가장 간결한 설명인 건지 생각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건지 지금 이 순간을 말하는 건지 속 시원하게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말을 해 주셔도 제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집착하는 것 같기도 해서 더 이상 묻지 않았었는데 오늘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스님께서는 신을 믿으십니까? 한 여성이 숭산 큰 스님께 물었다. 물론이지요. 여자는 당황했다. 아니, 일반 스님도 아닌 선사이신 분이 어떻게 신을 믿을 수 있어요? 나는 내 손을 믿습니다. 내 눈과 귀와 코와 혀와 몸과 마음을 믿어요. 그런데 신을 못 믿을 이유가 뭐 있습니까? 당신이 당신의 참나를 온전히 믿는다면 하늘은 푸르고 나무는 초록이고 개는 멍멍하고 짖는 걸 믿게 돼요. 매우 간단하지요? 여자는 한동안 침묵을 지켰다. 숭산 큰 스님께서 이어 말씀하셨다. 불교에서는 하나하나가 완전하다고 가르칩니다. 다시 말해 당신 마음은 그 자체로 완전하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마음이 완전할 수 있는가? 주장자를 내려치시며 바로 이 순간입니다. 금방 소리 들으셨어요? 주장자를 다시 내리치시며 이 순간은 이미 완전합니다. 그러나 생각을 일으키면 완전하지 못해요. 소리가 나는 순간 주장자를 내려치시며 소리만 듣습니다. 이 순간 주장자를 내리치시며 소리와 당신은 이미 하나예요. 당신과 우주가 그대로 하나라는 말입니다. 주체도 객체도 없고 안도 밖도 없습니다. 안과 밖이 이미 하나입니다. 이를 가리켜 절대 혹은 진리라고 합니다. 이 순간을 유지하면 주장자를 내리치시며 완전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태양과 달과 별과 일체가 온전합니다. 당신의 소리와 내 소리는 같아요. 이 소리는 주장자를 내리치며 당신의 본체입니다. 이 소리의 본체와 당신의 본체는 이미 하나입니다.
나의 본체와 이 소리의 본체는 이미 하나입니다. 태양, 달, 별 등 만물의 본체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일일구족 진진상통이라고 가르칩니다. 이는 소리의 본체와 이름과 모양은 이미 하나임을 뜻해요. 얼음과 물, 수증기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각각 이름과 형태는 달라요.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에이치 투 오예요. 물은 에이치 투 오입니다. 얼음도 에이치 투 오입니다. 수증기도 에이치 투 오이지요. 이름과 형태는 다르지만 조건에 따라 끊임없이 바뀝니다. 그러나 본체는 똑같아요. 그래도 이해가 잘 안 돼요. 신에 대한 제 질문과도 아무런 관계도 없어 보이고요. 여자가 말했다. 방아착하세요. 놓아버려라 이 말입니다. 생각을 지으면 어렵게 보입니다. 그러나 생각을 끊으면 아무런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생각을 하면 나를 만들게 됩니다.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고 했어요. 생각이 나라는 존재를 만듭니다. 생각이 일체를 만듭니다. 그러나 생각을 끊으면 어떻게 돼요? 생각을 하면 삼라만상을 만듭니다. 생각을 하면 일체가 만들어져요. 그렇게 되면 나와 신과 부처와 일체가 분리됩니다. 그러나 이 포인트, 주장자를 내려친다. 이 순간을 항상 유지하면 당신과 신은 결코 분리되지 않아요. 매우 쉽지요? 그렇지요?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신가요? 매우 쉬우신가요? 제가 이해한 것을 정리하면 이미 어긋나겠지만 해볼게요. 잘못 이해하고 있는 부분을 드러내야 바로잡을 수 있으니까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분리가 일어난다. 생각으로 나도 만들고 신도 만들고 우주도 만드는데 이렇게 나, 너, 우리, 신, 우주 등 생각하는 것 자체가 원래는 하나인 것을 뚝 떼어서 분리시키는 행위라는 거죠.
왜냐하면 나라고 하는 순간 전체에서 나만 쏙 잡아서 지목하게 되니까 그런 거죠. 우리가 상상할 수 있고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은 전부 전체에서 일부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주라는 단어도 전체에서 일부일 수밖에 없고 전체라는 단어도 일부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는 분리를 경험하고 있게 됩니다. 하지만 생각을 하지 않으면 소리가 들릴 때 그 소리와 공간과 나와 막대기가 분리되어 있지 않은 본연의 하나, 온전한 본체가 됩니다. 소리는 있다가도 없어지기도 하고 우리 몸도 있다가 없어지고 만물이 있다가 없다가 하면서 변합니다. 있는 것도 본체고 없는 것도 본체라는 생각으로 본체를 또 분리시키게 되죠. 생각이 멈추면 그 상태 그대로가 본체가 됩니다. 저는 이렇게 들은 것을 바탕으로 끼워 맞추기 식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한때는 관찰자, 주시자로서 생각을 바라보고 있는 게 본체라고 생각한 적도 있고, 이와 관련해서 바르게 이해를 하고 있는지 자주 여쭤보기도 합니다. 그러면 생각이 너무 많다라든지, 그럼 생각을 하지 말라는 말이냐라든지, 어차피 말해줘도 못 알아듣는다 라든지 다양한 피드백을 받는데요. 오늘 다시 한번 선생님들께 여쭤봅니다. 스님께서 막대기를 탁 두드리면서 이게 그거다 라고 하시는 것이 생각하지 말고 분리되지 않은 일체임을 알라는 의미가 바른 해석인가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